안녕하세요. 좋은 집만을 소개시켜드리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. 오늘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복층 현장 촬영을 하고 왔고요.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여섯 개 동 사십칠 세대로 되어 있는 현장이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복층 같은 경우는 실평수 위아래 합쳐서 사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가성비 너무나 좋은 현장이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. 어, 그리고 야당동 같은 경우는 제가 주변 생활권을 너무 많이 설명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설명 안 드리고 바로 현장 앞에 동사무소하고 보건소 들어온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부터 가성비 너무나 좋은 복층 현장 내부 영상 보여드릴 건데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가성비 아주 좋은 복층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괄소등 스위치가 작동을 잘 하고요. 앞에는 신발장이 있습니다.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들어가면 넓고 밝은 거실, 그리고 주방이 이렇게 있습니다. 요거는 천천히 돌면서 설명드릴게요. 지금 안방입니다. 벽 쪽이 삼 미터 칠십 나오고요. 창가 쪽이 삼 미터 삼십팔 나오는 넓은 크기의 안방이고요. 그리고 엘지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남향이기 때문에 상당히 밝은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 욕실, 안방 욕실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환기창까지 잘 달려져 있습니다. 선반도 잘 되어 있고요. 수납장도 잘 되어 있고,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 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창가 쪽이 어, 이 미터 구십팔, 그리고 오른쪽, 어, 베란다 쪽이 이 미터 팔십 나옵니다. 요거 알고 계시고요. 넓고 밝은 크기의 베란다 방, 베란다도 상당히 넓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용도실이죠. 보일러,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 설치하셨고요. 거실을 설명드릴게요. 창가 쪽이 삼 미터 구십오 나오고요. 아트홀 자리가 삼 미터 구십삼, 오른쪽이 소파 자리가 삼 미터 이십일 나옵니다. 그리고 엘지 에어컨 설치하셨고요. 남향이기 때문에 상당히 밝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소파를 넣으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
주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주방 가기 전에 여기 메인 욕실부터 설명드릴게요. 메인 욕실은 거의 정사각, 아, 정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선반도 잘 돼 있고 괜찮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주방, 주방도 이렇게 보시면 파벽돌로 하셔가지고 식탁 자리까지 잘 나옵니다. 냉장고 자리 나오고요. 화이트 톤으로 상부장 하셨고 그레이 톤으로 하부장을 설치를 하셨습니다. 환기창 크게 잘 돼 있고요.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베란다 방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입니다. 이렇게 일 층의 마지막 방, 창가 쪽이 어, 이 미터 팔십 나오고요. 벽 쪽이 삼 미터 이십육 나옵니다. 넓은 크기의 세 번째 방입니다. 일 층에서 이렇게 보면은 식탁 놓으시면 되고요. 일 층 마무리 짓고 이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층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일 높은 쪽이 이 미터 삼십육 나오고요. 그리고 낮은 곳이 일 미터 오십 정도 나옵니다. 저 끝이. 그리고 여기 나오는 거는 한 일곱 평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위에 공간. 요 정도 오면은 제가 백팔십 정도 되니까 요 정도 오면은 딱 걸린다고 보시면 되니까 충분히 걸어 다니는데 걱정 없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테라스가 있어서 이렇게 간이 싱크대까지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. 테라스 같은 경우는 약 일곱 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앞에 이렇게 막힌 거 하나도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, 어, 야당동 쪽에서 가장, 어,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와 있는 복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나 가격 괜찮은 현장이니까 요점 알고 계시고요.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.